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6월 22일 아침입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필수 의료 붕괴, 의료 시스템 붕괴, 그 다음에 의료교육체계의 붕괴, 미래 의료의 붕괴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의대생 전공의 그리고 의사 또 맨 위에 있는 의대 교수들의 저항이 꺾이는 모습이 나오는데 꺾어지면 안 됩니다. 지금 이게 보면은 무식자, 극빈하고 무식한 자들의 폭력과 마녀 사냥에 의해서 지금 서울대 의대 교수들이 무기한 휴진을 접고 다음 주부터는 정상 진료에 들어가겠다 했죠. 항복이 아니라 그대로 문제점은 유지되고 또 의사들의 저항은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의사들, 제가 말하는 의사들은 일반 개원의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 대학 교수에서 대학 교수를 하면서 바이탈 생명을 다루는 그 필수 의료 의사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들이 굴복하면은 대한민국은 망가집니다. 그들은 그 문제의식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근데 현재까지 오늘 6월 22일 토요일까지 봐도 공중파나 심지어 종편까지도 한 번도 이 필수 의료의 붕괴, 윤석열이가 저지른 필수 의료의 붕괴에 대해서 한 번도 토론 방송을 하는 적이 없습니다. MBC에서 100분 토론 한 번 했고, 또 MBC에서 PD수첩에서 무엇이 문제인가, 2000 유지는 어디서 나왔는가 하고 PD수첩에서 지난주에 한 번 다룬 것뿐이 없습니다. 이번 주죠. 무식한 놈을 하나 뽑아놨더니 아주 대한민국을 미래 동력을 아주 망쳐버리고 싹 갈아엎어버렸습니다. 작년에 일어났던 R&D 예산의 5조, 6조 삭감, 그 다음에 이 의료, 필수 의료를 재건한다고 필수 의료를 파괴시킨 이 윤석열의 무식한 놈이 대한민국 미래를 싹 말아먹었습니다. 똑같은 성질이라고 보면 돼요. R&D 예산을 깎고 그 당시에 카이스트 같은 데서 대학원 과정에 있는 애들이 또 일반 대학도 대학원 과정 석박사 있는 애들이 점심값이 부족해서, 차비가 부족해서, 그 몇 푼 못 받는 R&D 예산의 급여에 대해서 그거 없어가지고 애들이 다 달아나고 있습니다. 지금 세계는 기술 패권 전쟁으로 가고 있죠. 어마어마한 세상이 앞으로 펼쳐질 겁니다. 그게 손정의가 말했듯이 10년 안에 옵니다. 우리 예상은 어느 정도 되지만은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가 온다는 거죠. 그래서 R&D 예산이나 또는 기초과학이나 또는 필수 의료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국가를 운영하려면 인적 자원을 적절한 배분, 적재적소에 적절한 배분을 해야 되는데, 이 윤석열이라는 놈은 반도체 학과가 반도체 인력이 부족하니까 반도체 학과 세워. 또 그 필수 의료가 붕괴한다니까 필수 의료 세워. 2,000명 정원에. 이런 대단히 무식한 놈이 마녀 사냥에 의해서 R&D 예산을 갖다 뭉개뜨리고 불과 6개월 있다고 후회하면서 R&D 예산을 내년 예산에 대폭 증액하겠다 하고 있죠. 거짓말이죠. 대폭 증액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작년에 깎은 R&D 예산은 넘어갈 수가 없어요. 기저효과 때문에 조금 오르겠죠. 그런데 근본적으로 R&D 예산은 깎여 있을 겁니다. 내년대도. 그 다음에 2,000명 유지 같은 경우도 이게 상상을 할 수 없는 재앙이 옵니다. 앞으로. 재앙이. 모든 게 이런 식이에요. 이놈의 자식이. 내가 대통령이야. 내가 말하면 다 돼. 아무 생각도 없이 다 저지르고 있어요. 지금 반도체나 AI 인력도 없고, 또 대한민국 석학들은 윤석열의 과학경시, 의료도 과학이죠. 과학경시에 대해서 다 떠나고 있어요. 외국으로 가자. 중국으로 가자. 그 R&D 예산 같은 경우는 중국도 북한도 러시아도 안 깎습니다. 그걸 이권 카르텔이다. 연구자들이 나라 돈을 헤쳐먹는다 하고 R&D 예산을 대폭 삭감하고, 이 의료 2000 유지 정원을 갖고 와서도 의사들이 이권 카르텔이다. 돈을 더 벌려고 지네 밥그릇을 지키는 기득권이다. 이렇게 마녀 사냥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어디까지 왔죠? 환자단체, 보건노조가 의사를 악마시키면서 너희들 일 안 하면은 우리가 데모해가지고 싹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무식한 놈들이 들고 일어난 세상을 만들었죠. 무식한 놈이 정치를 하면은 나라가 망합니다.
어제 같은 경우도 보면은 헤럴드 경제인가? 거기서 보면은 지금 과학계들한테 연구 실적을 R&D 예산을 줄 테니 6년 동안, 6년 후에 평가할 거를 2년 동안 성적을 내라, 실적을 내라, 2년 만에 평가하겠다. 이런 거지 같은 짓을 하고 있어요. 연구라는 것이 2년 만에 나옵니까? 이게 원벌치냐면은 2년 만에 너희 연구 실적 내고 논문 내고 실적 내라. 안 그러면은 정부 지원 끊겠다. 이놈이 이렇게 단순한 놈이에요. 무식한 놈을 막을 수 있는 것은 더 무식하게 돼야 됩니다. 짐승을 대하려면은 더 큰 짐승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의사는 빼고 명예 교수들이 그거 뭐 아주 연구만 하고 치료만 하고 그런 사람들이 무슨 현실 속에 이 척박하고 이리 같은 세계에 들어와서 투쟁을 할 수 있겠습니까? 또 의대생 전공의들도 요새 2030 MZ세대들은 싫으면 안 해. 부정적이면 안 해. 불합리하면 안 해. 그런 애들이 무슨 투쟁력이 있겠습니까? 그걸 노렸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지막에 나오는 게 뭡니까? 서울대 의대가 집단 무기한 휴진 들어가겠다고 결의를 해버리니까 보건노조, 운수노조, 환자노조가, 환자노조라는 건 이따가도 듣다 보다 처음입니다. 그런 애를 동원해가지고 폭력적으로 시위를 주도하고 있죠. 이 환자노조, 환자단체연합회, 환자노조, 노조는 아니겠죠. 환자단체연합회, 보건노조가 27일날 연세대가 무기한 휴진을 시작하는 날이죠. 연세대는 처음부터 무기한 휴진을 못 박았죠. 연세 세브란스는. 응? 27일날 최대 규모의 궐기대를 한다. 최대 규모가 1,000명입니까? 그동안 집회를 자제했다. 자기들은 월급도 못 갖고 무급휴가도 되고 무급휴가도 나오고 이러고 있다. 그걸 왜 임마 의사들한테 그래? 병원한테 그래야지 이 새끼들아. 병원장들이 정부의 지시를 받아서 지들이 일으킨 건데 왜 이걸 의사들한테 해? 그리고 의사가 환자의 생명을 갖고 장난을 치니까 의사가 당장 진료를 하지 않으면은 때려 부시겠다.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거는 의사들이 해야 되는데, 교수들이 해야 되는데, 교수들이 이런 걸 할 역량이 안 되죠. 인성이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체가 마녀사냥에 들어가고 의용 언론들이 소아과 오픈런이라든가 응급실 뺑뺑이 갖고 의사를 악마화시켰죠. 그건 의료 체계가 문제가 됐고 시스템의 문제가 됐고 의사의 인적 자원을 적재적소에 배치하지 못해서 그렇게 된 건데 그걸 의사한테 전부 다 뒤집어 씌우고 칼부림을 하고 서초동에 칼부림을 하고 의사를 갖다가 무식한 놈들을 앞장세워서 이게 홍위병임이랑 다른 거 뭡니까? 집단적인 폭력이 들어가니까 서울대 교수들이 무기한 후진을 접어버렸죠. 그러면서 또 반동적으로 튀어나온 게 뭡니까? 교수 비대위, 의사 비대위, 올특위를 구성했는데 의대생과 전공의들은 참여하지 않았죠. 그들은 2020년 의대정원 300-400명 공공의료 때문에 그거 좌절된 거예요. 대한민국을 공공의료로 만들려는 문재인 때문에 저항한 거죠. 최대집이 그걸 슬쩍 물러나가지고 전공의들이 그 당시에 의대생이어가지고 피해를 봤다. 안 들어간다. 대학 교수들을 믿을 수 없고 의협을 믿을 수 없다. 그렇죠? 그런데 지금 이게 사태가 모든 언론의 논조가 그렇죠. 사설까지 그러죠. 이제는 의사들이 환자를 모르고 돌아와라. 투쟁하지 마라. 굴복해라. 환자가 우선이지 않느냐. 그걸 모르겠어요, 의사들이? 저도 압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벌어질 일이 어떻게 돼요? 그 충북대 교수가 사직서를 내고 드디어 현장을 떠나죠. 그죠? 앞으로는 의사들이 한없는 런, 탈출이 있을 겁니다. 필수 의료과들이. 아니, 그들이 교수로 있으면 1억, 많아야 2억 안에 받는데, 60대 돼가지고 미쳤다고 일을 합니까? 미쳤다고 사람을 살립니까? 그들이 교수, 후학을 양성하면서 생명을 살리는 것은 책임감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봉사, 책임감, 국가에 대한 기여감, 그것 때문에 그러는데 돈만 밝히는 의사들, 돈만 밝히는 교수들, 지네 기득권만 지키는 교수들, 저것들이 말이야, 공부 조금 했다고 우리를 갖다가 말이지 치료 안 해줘? 이런 폭력 난무의 시대를 만든 게 윤석열이라는 새끼예요. 이 새끼는 항상 그래요. 아무것도 모르고 무식한 놈이기 때문에 단순하지도 않아요. 국민을 갈길갈길 찢어가지고 정치든 사회든 경제든 과학이든 갈길갈길 찢어 싸움 부추겨가지고 이득을 보는 놈이란 말이죠. 빨리 쫓아내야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서울대 비대위가 서울대 교수들이, 의대 교수들이 무서워서 그만둔 거예요. 어? 서초동 그 강남의사가 그 이상한 놈이 들어가가지고 약 처방이 잘못되다 칼부림을 하니까 우리도 당할 수 있다. 그죠? 약한 거죠, 의사들이. 그들은 사회 척박한 생활을 한 번도 안 해봤죠. 어? 그런데 무기한 휴진을 갖다가 포기하니까 모든 언론이 동력이 떨어졌다. 의사가 졌다. 세브란스, 삼성, 카데도 함부로 못하고 휴진을 못할 것이다. 이렇게 몰고 가는데 그건 가봐야 하는 거예요. 27일 날. 세브란스가 직접 하는가? 세브란스는 사설병원 아닙니까? 그 다음에 사립병원, 그 의협에 지금 임현택이가 보면요. 제가 이거 힘을 모으기 위해서 말씀을 한 임현택이가 투쟁 방식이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런 걸 많이 해본, 젊었을 때 많이 해본 제 입장에서는. 그런데 올 특위에 의대생과 전공의가 안 들어간다 그러죠. 그렇죠? 그러면은 의대생이 적체가 되고 전공의가 1년 동안 안 돌아가면은 이건 끝나는 게임이에요. 누가 끝나느냐? 정부가 완벽하게 의료 붕괴, 의료 시스템 붕괴, 교육 붕괴를 가져오는 거죠. 어? 그런데 그 영향이 5년, 10년 후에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새끼가 아니, 18 일단 의사 제압했어. 교수 제압했어. 어? 됐어! 하고 끝날 거지만 이게 엄청난 재앙이 오고 국민한테 피해가 오는 거예요. 어? 난 이거 보건노조 대 새끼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 진짜 기분 나빠. 한번 찍을 거야. 어? 그놈들이 얼마나 나쁜 놈이고 무식한 놈인지. 벌써 14분 했죠. 의대 교수들이 여기서 멈추면 큰일 납니다. 그들이 지금 투쟁을 하고 저항을 하는 게 뭐죠? 필수 의료 붕괴. 그러죠? 결국은 환자가 손해를 보고, 결국은 건강보험이 올라가고, 그렇죠? 엉망이 된다는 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 책임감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 서울대 비대위에서 당장 지금 발생할 수 있는 환자의 피해를 그대로 둘 수가 없어서 현장에 복귀하겠다. 무기한 휴진을 접겠다. 이게 박애정신이죠. 윤석열 같은 새끼가 희한한 성형괴물 김건희랑 여사님을 모신다고 뇌물백 300만 원을 받은 것에 대해서, 아, 그거 말이죠. 우리 여사님이 박정하지 못해서 그런 거 받은 거예요. 그런 새끼하고 비교가 되겠습니까? 의사들은 생명을 갖다가 살리는 사람이니 저렇게 그냥 환자들 앞에 눈에 밟히고 또 무서워. 내가 볼 적에 무서울 거야 그냥. 그 여성이었죠. 서울대 의대 비디오. 가다가 그냥 그 환자놈들이나 무식한 놈들 칼 갖고 설치고 송영길 뒤에서 말이야 돌멩이 가지고 때리듯이 그런 거 당하면 어떡해? 결국은 다 달아납니다. 내가 보세요. 이거 보세요. 결국에는 명의들, 대학 교수들, 바이탈 생명을, 바이탈을 구한, 바이탈 의대 교수들 다 달아날 겁니다. 미쳤다고 그것이 일을 해? 쟤 같으면 씨발 그 사표 다 던져버리고 나가. 나가서 개인병원 차리거나 몇 명이 이리 합해가지고 중견병원 차려가지고 난 돈 벌 것 같아. 근데 그렇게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필수 의료인을 양성해야 된다는 책임감 때문에 그러죠. 그죠? 전공의 전문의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죠. 그들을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윤석열 이 새끼가 미친 짓 한 거예요. 미친 짓. 무너져가는 의료, 교육 현장을 하루하루 목도하고 있는 우리는 피가 마르는 심정으로 정부의 더 적극적인 사태 해결 노력을 요구한다. 되지도 않아요. 윤석열이라는 새끼는 너무 무식하고 이상한 새끼라니까? 기괴한 놈이라니까? 아무리 그 정부 관료들, 복지부, 교육부, 한덕수, 또 국회 상임위 복지위에 아무리 해봐야 되질 않아요. 윤석열이라는 새끼가 저 꼴통도 아니야. 기괴한 놈이라니까. 휴진을 접기로 한 결정은 정부의 의대 정원을 수용해서가 아니라 당장 지금 발생할 수 있는 환자의 피해를 그대로 그대로 둘 수 없어서 분명히 한다. 이게 박애정신이죠. 히포크라테스 정신이죠. 보건노조 새끼들이 히포크라테스 정신을 보건노조 돈벌이고 의사 밑에서 말이지 일하는 놈들이 그런 말할 적에 나 경악했다니까? 의사 편을 들어야지 이 새끼들아. 너희들이 의사 때문에 먹고 사는데.
앞으로 닥칠 의료계와 교육계의 혼란과 붕괴의 책임은 전적으로 정부에 있다. 우리는 저항을 계속할 것이고 정부의 무책임한 결정으로 국민 건강권에 미치는 위협이 커진다면 다시 적극적인 행동을 결의할 것이다. 다시 할 필요 없어. 어? 필수 중증 환자만 치료하고 이때까지 한 대로 하세요. 어? 여기서 의사, 그 대학 교수들이 무너지면은 진짜 대한민국 초토화됩니다. 말씀드렸죠. 의료계만 초토화되는 게 아니에요. 필수 의료만 초토화되는 게 아니에요. 과학계 초토화되죠. 예를 들어가지고 약대도 요새 세죠. 들어가. 약대 애들이 미쳤다고 약사합니까? 똑같은 6년인데 의사하죠? 야, 2,000명 늘어 1년에 2,000명. 약대 다니는 애들이 다 빠져가지고 의대 쪽으로 갈 것이고 지금 그 다 나타나고 있잖아요. 어? 카이스트, 포항공대, 뭐 서울대, 연고대 그 이과생들이 다 그냥 막 휴학계 내고 어디 반수하면서 어디 입시 공부하고 있잖아요. 이게 연쇄적으로 불러온다니까? 어? 난 이 새끼가 진짜 이렇게 2000 유지 끝까지 밀어붙일 줄 진짜 몰랐어. 그러니까 PD수첩 같은 데도 2000 유지가 도대체 어디서 나왔냐? 그걸 묻고 있잖아요. 어? 그럼 이공계 애들이, 어? 뭐 상위 1, 2% 애들이 3등급까지도 될 거야. 앞으로 2000명 하면은. 걔네들이 다 의사로 빠져. 또, 그럼 이공계 애들이 빠지면은 우리나라 미래기술, 산업기술, 지금 기술 패권 경쟁에 들어가는 그들의 인재는 어디서 나오죠? 어? 수험생은 점점 줄고 있고, 그래서 이 새끼가 무식하고, 어? 기괴한 놈이라는 거예요. 어? 아무 생각도 없는 새끼예요. 2000 유지 각각 가져왔어. 야, 18 우리 여사님이 시켰어. 던져. 빨리 쫓아내야 돼요. 대학 교수들은 절대 멈추면 안 됩니다. 의대 대학 교수들은. 이거는 의대 대학 교수뿐이 아니라 모든 대학 교수들이, 어? 그래도 명문대 대학 교수들은 의대 저거 정원 2000명 유지해서 우리도 당한다. 어? 우리 쪽에도 피해도 온다. 우리도 인재 못 받는다. 나라 망한다. 똑같은 인식을 갖고 있어요. 그들이 지금 당하는 것은 무식하고 극빈한 놈들의 폭력적인 마녀사냥을 무서워하는 거죠. 어? 끝까지 가야 돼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